아프리카 대륙을 점령해오는 이슬람. 케냐는 이슬람의 맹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학교는 아프리카의 이슬람화를 위한 교두보가 되고 있습니다. 케냐 공교육 커리큘럼에 포함된 성경과 코란, 무엇을 선택해 공부할까요? 그래서 성경은 학교로 가야 했습니다. 강남중앙교회에서 후원한 스쿨바이블 1만 부가 10개 고등학교에 보급되고 2022년 교실에서도 스쿨바이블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경 읽기 수업, 입시 준비에 활용하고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믿음을 세웁니다. 아이들은 스쿨바이블과 함께 성경 읽기 서약도 합니다. 내 책이 생겼다고 즐거워하는 아이들도 있네요. 주 교재로 선택된 성경은 학교장과 선생님들의 적극 지지를 받으며 보급됩니다. 학교에서는 바이블 콘테스트를 통해 성경장학생도 선발합니다. 학비가 없는 아이들에게 성경장학금은 학업을 계속하게 하는 힘이 되죠. 코로나19로 학교가 문을 닫았을 때 교회는 스쿨바이블 과외로 아이들을 모아 공부시켰습니다. 성경은 다시 아이들에게 장학금이 되고 학교로 돌아갈 준비를 시켰죠. 강남중앙교회의 선교사가 된 스쿨바이블은 오늘도 1만 명의 청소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샬롬! 우리 강남중앙교회 청년부가 오늘부터 화요일까지 춘천 5월 땅으로 수련회를 떠납니다. 지금까지 성도님들께서 유아 유치부, 아동부, 학생부 수련회를 위해 기도해 주신 덕분에 모든 행사를 은혜롭게 마칠 수 있었습니다. 한 번 더 우리 청년부 수련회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모든 상황을 하나님이 주관하셔서 오고 가고 먹고 교제하는 일에 안전하도록 기도해 주세요.
우리 청년들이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꼭 마음에 새기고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번 수련회 기간 동안 주님 안에서 선한 교제가 일어나서 이후 모이기에 힘쓰는 청년부로 도약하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해 주세요.
다시 한번 모든 교우님들께 기도를 부탁드리며 저희 잘 다녀오겠습니다.
저희 잘 다녀오겠습니다.